개인용 이동수단, personal mobility는 대부분 리튬이온 배터리를 이용합니다. Personal mobility를 접해보지 않은 이들은 그저 값싸게 이동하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을 하곤 하죠. Personal mobility 시장은 실용성을 강조한 제품도 있지만 extreme 스포츠를 즐기기 위한 레저용 제품 또한 존재합니다. 레저용 personal mobility 듀얼트론 맨입니다. 듀얼트론 맨의 모터는 중심축이 존재하지 않아 축에 발을 끼워 넣고 승차하는 매우 독특한 형태의 foot bike입니다. 워낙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셨겠지만 실제로 접하지 않으면 이것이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지 그리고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자세히 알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막연한 동경의 대상으로 여겨졌던 듀얼트론 맨을 간단히 소개해드리죠. 듀얼트론 맨은 후륜 싱글 모터지만 강력한 모터 파워를 바탕으로 dual 모터 못지않은 강한 등판력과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앞바퀴와 몸체는 rod end bearing에서 이어져 나오는 alignment bar를 통해서 정렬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탱해주는 부분은 바로 이 hook connector인데요. Hook connector의 끝부분에 hook rubber라고 불리는 납작한 고무판의 탄성으로 조향이 가능합니다. 주행 중 절대 풀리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듀얼트론 맨을 탄다면 점검 1순위겠죠. 듀얼트론 맨을 구매한다면 필수적으로 장착하는 발걸이와 확장 발판, 그리고 정강이 보호 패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alignment bar는 정기적인 튜닝 시 배선이 지나가는 곳이므로 단선의 우려가 있으니 이곳을 잡고 드는 건 듀얼트론맨 유저의 큰 분노를 일으킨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자, 바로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발판 하단에는 고무 소재의 kicker가 달려 있어서 제동 시 그리고 트릭을 할 때 활용됩니다.
사실 듀얼트론맨의 독특한 구조는 최초가 아니죠. 호주의 그랜트 테일러라는 발명가가 최초로 만든 엔진 휠맨을 전동화시킨 것입니다. 저도 오늘 처음 보는 기름 넣는 휠맨은 상당히 생소하네요.
어어. <laughs> 못하겠어.
얼핏 보면 전동보드와 비슷한 느낌이 날 것 같지만 보드에 비해서는 고속 안정성과 직진성이 훨씬 뛰어나면서 킥보드에 비해서 바퀴가 크기 때문에 생각보다 주행 안정감이 좋습니다. 혹시 전동 킥보드의 싫증이 나시나요? 경제성을 담보로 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타는 즐거움을 위한 personal mobility 듀얼트론맨을 소개해드렸습니다.